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립니다. 일 분 안에 월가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쉽게 정리해드릴게요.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 일 일 분 월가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미국의 오월 고용이 예상을 웃돌았습니다. 비농업 일자리는 십삼만 구천 개 늘었고 평균 시급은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이에 따라 십 년물 국채금리는 사 점 사구 퍼센트까지 뛰면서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는 약해졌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미국과 중국이 런던에서 고위급 무역 협상을 시작했습니다. 트럼프 행정부가 예고한 추가 관세를 앞두고 투자자들은 협상 결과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금 가격이 하락했습니다. 미중 무역 협상 기대와 달러 강세, 국채 수익률 상승이 안전자산 선호를 낮춘 결과로 분석됩니다. 마지막 소식입니다. 오이시디는 내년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기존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이 점 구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습니다. 미국도 이천이십오 년 일 점 육 퍼센트, 이천이십육 년 일 점 오 퍼센트 성장에 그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일 분이면 충분하죠. 내일도 쉽게 정리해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